레옹아, 오늘 모자를 하나 만들까 합니다. 제가 저번에 무스탕 모자를, 군밤 모자를 살라 했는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1분 만에 품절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천을 구매했어요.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그러면 한번 제가 미리 이렇게 모자 둘레를 이렇게 잘라왔거든요. 요거를 이제 천에다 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유야, 저리로 가. 수염 잘려. 궁금해? 미유 거 만들어줄게. 잠깐 저리로 가줄래? <laughs> 미유야.
수염 잘렸다.
자, 여기 갖고 놀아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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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<laughs> 뭐가 이렇게 관심이 많은지 만들 수가 없네요. <laughs> 저리로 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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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로. 공주님, 절로 가세요. 자, 이거 갖고 놀아, 미유야. 잘라놓은 거. 자, 됐다. 호이. 오, 야, 발로. 미유 발 아예 한다. 저리로 가. 그렇지. 발로 슬며시.
못 들어가면 안 돼요.
미유야. 어머나, 실도 관심 있네?
저희 엄마가 모자를 지금 꼬매고 있는데 미유가 옆에서 방해하고 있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가져가면 안 돼요.
미유야. 미유 눈만 빼꼼히 보이네.
또 그러고 보고 있어. 예쁘게 만들어줄게. 알았지? 기다려. 기대하세요.
미유 지금 기대에 찬 눈빛으로 기다리고 있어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그러신가?
미유야, 빨리 쓰고 싶어요, 모자. 그쵸?
<laughs> 빨리 만들어주세요 해, 미유.
너무 둘이 다정하게 앉아서 쳐다보고 있네.
떨어졌잖아. <laughs> 너 왜 이렇게 다정해? 가위 숑.
짐승장이야. 어허. 오, 이빨 빠진다. 오, 이빨 걸어가지고 땡기면 빠져.
이빨 뽑아.
야,
어릴 때 이렇게 실로 이빨 뽑곤 했는데. <laughs>
영아.
모자가 이제 거의 완성이 돼갑니다. 이제 귀를 달고 있어요.
아이고, 이쁘래.
아, 귀여워!
아이고, 이쁘래. 발로 빼요, 발로, 발로 빼요. <laughs> 발로 쏙 빼요. 보고 해야 되겠다. 도도, 우리 한번 써볼까?
도도야. 어이구, 이쁘라! <laughs> 도도, 귀엽네, 우리 도도. 도도야, 눈을 크게 떠야지. <laughs> 아이고, 잠아. 아이고, 잠아, 아이고, 잠아. 도도야.
가만히 있네.
모자 맘에 들어? 모자 자꾸 뒤로 가네.
<laughs> 어쩌든 건 가만히 있네. 이뻐. 아우, 이거 이뻐.
우리 미유, 이제 써볼까요? 짠!
이쁘네.
이뻐요? 군밤 장수? 미야, 군밤 팔아서 뭐 할 거야? 군밤 팔아서 뭐 사 먹을 거야? 응?
추루.
추루 사 먹을 거야?
<laughs> 추루 사 먹을 거야.
보자. 아, 잘 어울린다, 미야, 너.
빵떡이야, 빵떡.
역시 얼굴 동글동글해서.
응. 찐빵이야. <laughs>
귀여워. <laughs> 바로 벗어버려. 도도야, 이거 그냥 너 과자 애들 아무도 안 쓴대. 우리 도도는 잘하고 있으니까. 우리 도도 거.
어쩜 저리 가만히 있을까?
이게 뭐야?